테슬라가 십일월 삼십일 날 네, 사이버트럭 첫 배송이 시작됩니다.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월가에서 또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 우리 또 미리 한번 이걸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들이 얘기한 대로 내년 정, 내일 정말 이루어지는지 뭐 이런 것들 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테슬라 일단 주가는 계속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다 결국은 일 점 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 시장에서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기다려온 사이버트럭, 드디어 첫 배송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을 하루 앞둔 지금, 자, 사이버트럭 출시가 이 테슬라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될 것인가? 이 부분이 지금 이제 관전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출시와 관련된 그 관전 포인트. 뭐 이것도 사실 뭐 월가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인데요. 어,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들 지금부터 먼저 네 가지 요약을 해봤습니다. 먼저 가격입니다. 아니, 내일부터 고객들한테 첫 뭐 배송을 한다는데 아직 가격이 안 정해졌대요. 이것도 되게 쇼킹합니다. <laughs> 그죠? 근데 가격이 안 정해졌는데도 사전 예약을 하는 그 고객들도 정말 재밌고요. 하여튼 재밌는 나라입니다. 일단 가격은 맨 처음 테슬라가 사이버 트럭을 공개하면서 이천십구 년에는 홈페이지에다가 기본 가격은 사만 달러, 그 이제 그 사양에 따라서 그 다음 단계가 사만 구천구백 달러, 그 다음 최고 사양이 오만 구천구백 달러, 이제 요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요 가격 정보를 슬 내립니다. 아, 봤더니 이거 뭐 원재료 값도 안 나와. 그리고 이게 기술이 너무 고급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서, 어, 요 우리가 사전에 얘기했던 요 가격으로는, 어, 너무 손실이 커 라고 하면서 요 가격 정보를 삭제했죠. 그래서 아마 가격은 꽤 오를 겁니다. 지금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요 가격이 얼마에 산정이 책정이 되느냐, 그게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수요지요. 근데 일단 수요는 합격점이에요. 왜냐하면 요 사전 접수 받기 시작한 일주일 만에 이십오만 대 접수가 들어왔고요. 지금까지 총 사전 예약 건수가 한 백오십만 대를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수요 측면에서는 합격점인데 모르죠. 이거 딱 이제 배송하면서 갑자기 실망으로 막 취소가 될 수도 있는데, 암튼 일단 수요 이 부분이 어떻게 계속 유지가 될지 요거, 요것도 되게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마지막 이제 마지막에 세 번째는 기술력입니다. 이 사이버트럭은 그동안 없던 차가 나오는 거예요. 지구상에 없던 차. 일단 파손방지유리를 넣고요.
외골격, 유니바디라고 해서 이게 뭐 프레임과 바닥, 섀시가 처음부터 그냥 일체형의 그 구조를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장점이, 강점이 뭐냐? 그러면 가볍다고 합니다. 가볍고 그러면서 배터리, 배터리의 전력 소모량이 덜 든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이제 강점이 하나가 있고, 스테인리스 스틸을 외장으로 썼죠. 그래서 이것도 엄청난 강점으로 꼽히고 있는데, 이건 찌그러짐, 뭐 손상, 부식 이런 걸 다 낮추고 엄청 튼튼한 거라서 총을 쏴도 총이 뚫지를 못한대요. 방탄 기능. 그래서 이런 점들, 이런 게 다 기술력으로 꼽힙니다. 잠깐 사진 한번 볼게요. 자, 네. 이게 정말 머스크가 총을 쏜 건지 아니면 요거 그냥 컨셉인지 모르겠는데 요거 사진 많이 돌거든요. 근데 실제 총이 뚫지를 못했어요. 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래서 방탄 기능이 실제로 있고, 다만 단점은 이거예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렇게 붙이면서 이게 너무나 강력한 거라서 원래 이렇게 붙이면 이게 탄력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튀어오르는, 그래서 이게 제작이 진짜 어렵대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이게 잘못 붙이면 이렇게 틈새 벌어짐 뭐 요런 것들도 지금 단점으로 꼽히는데, 요런 게 이제 어떻게 해결이 되는지 그런 이제 기술력들을 저희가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잘 찌그러지지 않고 이러는 대신에 어디서 이제 한번 찌그러지면 그 수선이 상당히 또 어렵다라는 뭐 그런 것들도 있는데, 이걸 기술력으로 어떻게 이들이 소화해냈는지 소화할지 이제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봐야 할 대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산 능력은 어, 일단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어요. 그리고 우리 이 생산은 정말 엄청난 도전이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힘들었다. 우리가 우리의 무덤을 팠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연간 이십오만 대를 생산할 수 있으려면 그게 이천이십오 년에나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이만큼 어려움이 있는 그런 차입니다. 그래서 이걸 기술력으로 어떻게 극복을 할지 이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첫 인도는 그냥 열 대에 국한이 됐는데 이걸 통해서 시장의 평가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월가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어, 요걸 합격했다, 합격점을 주기 위해서는 내년부터 사이버트럭이 십팔 개월 이내에 출시가 되고, 그러니까 내가 예약을 했으면 일 년 육 개월 안에 이거를 뭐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 이게 되면은 그래도 뭐 생산력, 기술력에 있어서 잘 안착을 한 거다라고 하고 있고, 그리고 시작 가격이 육만 달러 밑에서 시작을 한다면 이건 되게 놀라운 성과, 이건 되게 놀라울 거야. 이 정도면 이거는 어, 성공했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우리가 관전 포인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대와 우려 요인, 그리고 이게 출시가 시사하는 것, 이게 어떤 것들인지 잠깐 좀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사 년 만에 테슬라가 처음으로 출시하는 신차라는 데 있어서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월가에서는 사이버트럭, 그 테스, 사이버트럭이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입지, 그리고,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이게 사실은 사이버트럭에 일단 달렸다라고 평가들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에서 지배력이 많이 약화가 되고 있죠. 그래서 삼 분기 미국 전기차 시장 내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서 사상 최저치로 떨어졌는데, 연간으로 봐도 이천이십 년에는 칠십구였던 게 이천이십일 년 육십팔로, 이천이십이 년 육십오로, 올해 시월까지 누적이 오십육 점 오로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뭐 시장이 커지고 있고 다른 회사들이 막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당연할 수도 있는데, 있는데 그래도 월가에서는 이 점유율에 대한 실망감을 계속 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시장 점유율을 되찾기 위해서 정말 사이버 트럭이 되게 필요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역할을 잘 해준다면 이거는 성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테슬라가 그동안, 어, 많은 이제 변화가 좀 적었어. 그래서 노후화된 라인업에 대한 개선이 요구되는 시점에서 사이버 트럭이 정말 기가 막히게 이제 출시가 됐다. 그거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 정말 독특한 이 디자인을 갖고 있는 사이버 트럭이 그래서 이 노후화된 라인업을 또 이렇게 개선해 줄 수 있는 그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만 대 규모로 판매되는 이 모델로 자리매김할 경우에 정말 이거는 성공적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다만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게 너무 이례적이어서 너무 비전통적 방식이라서 판매량이 이게 대중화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틈새 시장에서의 어떤 독특한 그런 그냥 상징이 돼버린다면 뭐 이거는 어, 실패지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봐야 하는 점들입니다. 체크 포인트. 자, 이제 가장 궁금했던 건 이거일 것 같아요. 네, 사이버 트럭이 딱 출시되면 그럼 주가 오르, 오르겠지? 근데 주가 내릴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역사적인 주가 패턴이 그렇대요. 테슬라가. 왜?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사이버 트럭을 처음 딱 그냥 공개했을 때 육 퍼센트 이상 주가가 이미 하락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 어, 아방가르드한, 너무 실험적이고 급진적인, 비전통적인 이 디자인에 대한 우려, 네, 이런 것들도 이 당시에 작용을 했는데, 어, 원래 이렇게 뭔가 테슬라가 처음 뭔가 시도를 하면 주가가 바로 내렸대요. 그래서 요 사이버트럭도 첫 공개 후에 육 퍼센트 이상 하락했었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요거를 공개한 직후에도 주가가 구 퍼센트 하락을 했었대요. 또 지난 삼월 애널리스트 데이, 요때 멕시코 생산 공장 공개하고 새로운 경영진, 더 우리 더 이런 경영진도 세웠고 했는데 그때도 주가가 육 퍼센트 하락을 했대요. 그래서 그건 뭐냐 하면 뭐 사이버 트럭에 대한 뭐 어떤 실망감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대형 이벤트를 앞두면 사전에 계속 이렇게 공지가 되는 과정에서 주가가 이미 선반영을 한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떤 재료의 노출, 이런 측면에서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초기에는 아마 내일부터는 주가가 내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이제 전반적인 평가입니다. 뭐 그럴 가능성, 확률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죠. 근데 너무 내일 뭐 폭발적으로 성공적으로 나오면 완전 뒤엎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그냥 뭐 흐름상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이달 들어서 테슬라가 한 이십이 퍼센트 올랐고 이번 주에도 사 퍼센트 올랐어요. 그냥 시장 자체가 좋았던 것도 있지만 이게 다 사이버 트럭에 대한 기대감, 이게 바, 상당 부분 반영이 된 거다라는 평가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결국 성공을 하려면 기존 뭐 지엠이나 포드에서 트럭을 샀던 소비자들이 요 사이버 트럭으로 넘어와야 되는데 요게 정말 정상적으로 기대했던 것만큼 될지 이거에 따라서 성공 여부가 또 판가름 날 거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은 약간 의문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너무 달라서, 너무 독특해서. <laughs> 그래서 기존 고객을 다 흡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초기에는 주가가 내릴 수 있다라는 분석들이 좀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월가의 평가는 어, 지금은 약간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마흔여덟 명 중 스물한 명, 사십사 퍼센트만 매수 의견이고요. 나머지는 대부분은 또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거의 중립에 어, 가까운 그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투자 의견도 그냥 보유예요, 보유. 그리고 평균 목표 주가가 이백삼십구 점 사 달러. 어, 현재 주가보다도 낮아요. 한 이 퍼센트 정도 낮아요. 그래서 월가에서는 어, 테슬라에 대해서 좀, 아, 편차가 커요. 뭐 삼백팔십 달러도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로우가 오십 달러니까 이게 평균을 아마 다 깎아먹은 것 같기도 한데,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상황인데 일단 사이버트럭이라는 또 출시라는 그 역사적 순간이 앞, 저희 앞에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체크를 해봤습니다. 좀 참고를 해보시면서 내일 출시되고 나서 오늘 우리가 먼저 사전에 학습했던 것들과 내일 시장의 반응들 보면, 어, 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